안녕하세요. 안쌤입니다. 오늘은 IDEX 거래소 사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IDEX 거래소는 탈중앙 거래소입니다. 탈중앙 거래소와 일반 거래소와의 차이점을 좀 알고 지나가야 되겠죠. 일반 거래소 같은 경우는 중앙에서 서버를 두고 관리를 하는 거죠. 빗썸이나 코인원, 코빗, 바이낸스 이런 거래소들은 자체적으로 서버를 두고 그 서버를 관리하는 거죠. 예를 들어서 거래소가 해킹을 당했다. 그러면 나의 지갑도 안전하지 않을 수 있겠죠. 하지만 탈중앙 거래소는 서버를 관리하는 주체가 없습니다. 지갑도 온전히 내 개인 지갑입니다. 내가 프라이빗 키나 비밀번호나 여러가지 그 암호를 설정할 수 있는 그런 것들만 잘 관리를 한다면은 일반 거래소보다 안전하다고 볼 수 있겠죠. 하지만 나의 비밀번호나 프라이빗 키를 잘 관리하지 못해서 분실했다거나 기억을 못한다거나 하면은 내 자산을 제대로 지킬 수 없는 상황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이런 탈중앙 거래소의 대표적인 것들은 이더델타, IDX, 올비트 이런 여러 탈중앙 거래소들이 있습니다. IDX는 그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우선 IDEX 거래소에 접근하는 방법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IDEX 거래소에 접속을 하기 위해서는 검색창에서 검색을 하셔도 되고요. 홈페이지 주소는 idex.market입니다. 주소창에 이렇게 입력을 해서 접속을 하셔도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이 IDX의 메인 화면이 되겠고요. 우측 상단에 보면 로그인할 수 있는 메뉴가 있고요. 그 옆에 계정 생성이라는 게 있습니다. 가장 먼저 계정 생성을 해야 되고요. 계정 생성을 안 한 상태에서 로그인하게 되면 계정 생성할 수 있는 메뉴가 뜹니다. 계정 생성 버튼을 클릭해 볼까요? 자, 그럼 이와 같이 이메일 주소와 비밀번호를 등록할 수 있는 공란이 나옵니다. 여기에다가 이메일 주소를 기입하시고요. 자, 그러면 이메일 주소를 인증해 달라는 페이지로 나오죠. 이메일 주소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메일로 들어왔고요. IDEX에서 온 메일이 있죠. 클릭을 하시면 파란색 버튼이 있죠. 파란색 버튼을 클릭해 주시면 다시 IDEX로 다시 접속이 되고요. 이메일 주소를 입력하시고 비밀번호도 역시 입력하시고 로그인. 자, 또 여러가지 입력해야 되는 사항들이 나오죠. 빈칸들을 채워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름 입력하고 생년월일도 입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생년월일 입력하고 거주 도시도 입력을 하겠습니다. 한국이라고 있죠. 한국 클릭하시고 서비스 약관이 있는데 동의 버튼에 클릭하시고 제출하기. 자, 여기까지 하시면은 1단계까지 승인이 된 거고 현재 인출 한도는 제로입니다. 자, 그럼 다음 단계로 계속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클릭하시고 무제한 인출을 위해 인증받기라는 내용이고요. 여기도 역시 빈칸을 다 입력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쭉 회원가입 진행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회원가입이 완료된 상태에서 다시 IDX로 접속을 했고요. 지금 보이는 화면은 역시 메인 화면입니다. 여기에서 로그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로그인을 하시면 우측 상단에 사람 모양의 형태가 나타나게 됩니다. IDEX 거래소는 기존 거래소와는 사용 방법이 완전히 틀립니다. 우리가 흔히 가지고 있는 마이더 월렛을 연동시켜서 사용하는 거래소거든요. 그래서 마이더 월렛의 주소를 연동시키는 과정입니다. 마이더 월렛의 주소만 연동시키면은 마이더 월렛에 있는 내용이 IDX로 그대로 넘어오는 그런 구조입니다. 월렛 잠금 해제라는 버튼을 클릭하시면 여러가지 keystore 파일이나 개인키를 이용해서 지갑으로 접근할 수가 있습니다. 저는 keystore 파일을 이용해서 마이더 월렛을 연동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이더 월렛의 keystore 파일을 선택하시고 역시 마이더 월렛에 암호를 입력해 주시면 지갑이 연동이 되겠습니다.
자, 연동이 된 거고요. 사람 모양의 아이콘을 클릭해 보시면 wallet이라는 게 보이죠. 이 wallet이 마이더 월렛의 주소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마이더 월렛의 주소가 0xda1로 시작되는 주소죠. 여기도 보시면은 0xda1로 시작되는 이 주소가 바로 마이더 월렛의 주소가 되겠습니다. 마이더 월렛과 연동이 된 거고요. 우측에 보시면은 wallet 보기라는 버튼이 있죠. 클릭하시면 이더스캔으로 넘어가고 마이더 월렛에 있는 나의 자산 목록도 그대로 보여지게 됩니다. ERC20 토큰 보시면은 와인딩 트리가 29,333개 들어있죠. 지금 화면이 바로 와인딩 트리를 거래할 수 있는 창이고요. 화면을 위로 올려보시면은 자, 이렇게 메뉴가 있습니다. 왼쪽에 있는 메뉴는 매도 주문, 오른쪽에 있는 화면은 매수 주문이 되겠고요. 자, 여기서 메뉴 중에서 잔고를 볼까요? 전체 잔액을 클릭하시면 내가 가지고 있는 자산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탈중앙 거래소는 이더리움 transaction을 사용하기 때문에 속도가 굉장히 느립니다. 좀 인내를 가지셔야 되고요. 자, 우선은 나의 wallet 잔고에 이더리움의 수량이 보여지죠. 그리고 와인딩 트리를 찾기가 어려우니까 검색을 한번 해볼까요? 와인딩트리 하시면 확인이 되죠. 29,333개가 그대로 보여집니다. 여기에 보이는 수량은 마이더 월렛에 있는 잔고가 되겠고요. IDEX에는 지금 잔고가 제로입니다. 그러면은 나의 wallet 잔고에서 나의 IDEX 잔고로 옮겨야 되는데 우측에 예치 버튼을 누르시면 됩니다. 우측에 예치 버튼을 누르시고요. 보낼 금액, 우선 이더의 마이더 월렛에 있는 이더를 IDX로 옮기는 과정입니다. 가지고 있는 수량 중에 0.1개를 IDX로 옮겨보도록 하겠습니다. 0.1 입력하시고 예치 버튼을 누르시면 되겠습니다.
확인 버튼 누르시고요. 자, 이렇게 되시면은 아직은 마이더월렛에서 IDX로 넘어오지 않았습니다. 역시 이더리움 transaction을 사용하기 때문에 속도가 굉장히 느립니다. 이거는 IDX만 그런 게 아니고 탈중앙 거래소가 가지고 있는 단점 중에 하나입니다. 시간이 오래 걸린다는 거죠. 일반 거래소보다 굉장히 속도 면에서는 느리고요. 그래서 계속 틈틈이 새로 고침 버튼을 눌러서 확인을 해 주셔야 됩니다. 자, 저도 지금 새로 고침 버튼을 눌렀고요. 시간이 좀 걸리는데, 들어왔죠? 나의 원래 잔고에서는 수량이 빠졌고 나의 IDX 잔고에서 수량이 늘었죠. 그러면은 비로소 마이더월렛에서 IDX로 수량이 넘어온 겁니다. 똑같은 방법으로 와인딩트리도 마이더월렛에서 IDX로 넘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치 버튼 누르시고 29333개죠. 요 수량을 그대로 넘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치 버튼 누르시고 역시 시간이 좀 오래 걸립니다. 불안해하거나 쫄 필요 없습니다. 시간 걸리면은 알아서 넘어가거든요. 자, 여기 보시면은 새로 고침을 했는데 나의 원래 잔고에서 수량이 빠져나갔고 아직 IDX에서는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양쪽 다 수량이 제로가 됐습니다. 역시 불안해하거나 쫄지 마세요. 시간 지나면은 자연스럽게 IDX로 넘어옵니다. 이게 탈중앙 거래소가 가지고 있는 단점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자, 이런 과정을 거쳐서 IDX로 넘어오게 되고요. 지금 새로 고침 버튼을 다시 한번 눌렀거든요. 잔액이 0인 것 숨기기 버튼을 클릭하시면 내가 가지고 있는 수량만 나타나는데 와인딩 트리도 나의 원래 잔고에서 IDX 잔고로 넘어온 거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시간이 좀 걸리지만 자연스럽게 넘어옵니다. 자, 그러면은 거래 버튼을 눌러서 이 와인딩 트리를 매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좌측에 와인딩트리 항목이 보이죠? 클릭하시면은 우측에 와인딩트리 차트가 나오게 됩니다.
화면을 올려보시면은 자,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왼쪽 오른쪽은 각각 매도 매수 주문을 확인할 수 있는 창입니다. 왼쪽이 매도 주문, 오른쪽은 매수 주문이 쭉 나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매도 주문 창에 가격을 입력하고요. 자, 990개를 이 가격에 매도하는 거죠. OK 버튼 클릭. 자, 매도가 됐겠죠. 확인을 해볼까요? 화면을 다시 쭉 올려보시면은 나의 거래라는 항목이 있죠. 나의 거래로 들어가 보시면은 자, 오늘 날짜 있고요. 가격 있고요. 990개가 매도가 됐고요. 990개 매도한 금액이 0.72더 정도 되죠. 잔액을 확인해 볼까요? 자, 여기 보시면은 이더는 수량이 늘었고 와인딩 트리는 수량이 줄었죠. 그러니까 매도된 만큼 수량이 이더로 환산이 돼서 이더가 늘어난 상태입니다. 자, 이런 식으로 거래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종합적으로 정리를 해보면 IDEX 거래소는 탈중앙 거래소이고 일반 거래소와는 틀리게 마이이더 월렛과 같은 기존의 지갑을 연동시켜서 사용하는 그런 거래소입니다. 그리고 속도가 많이 느리다는 점, 이러한 것들을 감안하시고 IDX에서 회원가입을 하시고 거래를 하시고 그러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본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버튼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